병원에 가서 이런 말 들어보신 적 있으실 겁니다. 이 주사 한번 맞아보시죠. 허리 통증, 목 디스크, 무릎 관절, 어깨 통증, 혹은 만성피로, 염증, 면역력 저하까지. 약으로는 잘 안 듣고 수술은 부담스러울 때 의사가 권하는 선택지 중 하나가 바로 주사 치료입니다. 그런데 계산대 앞에서 비용을 보고 깜짝 놀랍니다. 이건 비급여 주사라서요. 그래도 마음 한켠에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 실손보험 있으니까 괜찮겠지. 하지만 보험금을 청구하는 순간 전혀 예상하지 못한 답변을 듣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의학적 필요성이 인정되지 않습니다. 치료 목적이 불분명합니다. 미용 체력 개선 목적의 주사로 보입니다. 같은 주사를 맞았는데 어떤 사람은 보험금이 나오고 어떤 사람은 거절당합니다. 이 차이는 도대체 어디서 생기는 걸까요? 비급여 주사제란 건강보험이 적용되지 않는 주사를 말합니다. 영양주사, 통증주사, 재생주사, 증식치료주사, 피알피, 디엔에이 주사, 태반 주사 등 종류도 매우 다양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사실 하나, 비급여라는 이유만으로 실손보험에서 무조건 제외되는 것은 아닙니다. 실손보험의 핵심 기준은 질병 또는 상해의 치료 목적이었는지입니다. 즉, 비급여 주사라도 치료 목적이 명확하고 의학적으로 필요했다면 보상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문제는 보험사가 이 치료 목적을 매우 엄격하게 본다는 점입니다. 보험에서 비급여 주사가 문제되는 이유는 대부분 이 한 문장으로 정리됩니다. 이 주사는 치료인가? 보험사는 비급여 주사를 크게 두 가지로 나눕니다. 첫째, 질병 치료를 위한 의학적 주사. 둘째, 통증 완화, 컨디션 개선, 체력 보강, 예방 목적의 주사. 이 둘의 경계는 생각보다 매우 모호합니다. 환자 입장에서는 아파서 맞았는데 왜 치료가 아니냐고 느끼지만 보험사는 이 주사가 없어도 치료 경과에 중대한 영향을 미쳤는가를 따집니다. 즉, 있으면 좋은 치료와 없으면 안 되는 치료를 구분하려는 것입니다. 실제 분쟁에서 가장 많이 문제가 되는 비급여 주사는 다음과 같습니다. 통증 조절 목적의 반복 주사, 재생회복을 강조한 주사, 영양면역 항산화 계열 주사, 장기적으로 맞는 유지 주사입니다. 특히 같은 주사를 짧은 간격으로 반복해서 맞았을 경우 보험사는 이렇게 판단합니다. 치료라기보다는 관리 목적이다. 이때부터 보험금 지급은 어려워집니다. 여기서 핵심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의무기록입니다.
보험사는 주사 이름보다 의무기록에 적힌 내용을 더 중요하게 봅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의사가 보험된다고 했어요. 하지만 여기서 아주 중요한 오해가 하나 있습니다. 의사는 의학적 판단을 합니다. 보험사는 약관에 따른 판단을 합니다. 의사의 설명과 보험사의 판단은 완전히 다를 수 있습니다. 의사가 도움이 될 수 있다고 말한 치료가 보험에서는 필수 치료가 아니다로 해석되는 경우가 매우 흔합니다. 그래서 의사 말만 믿고 보험까지 당연히 된다고 생각하는 것은 굉장히 위험한 접근입니다. 더 조심해야 할 부분도 있습니다. 비급여 주사와 관련해 일부 사례에서는 보험 사기 의심까지 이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치료 목적을 과장하거나 실제 상태보다 심각하게 기록되도록 요구하거나 보험을 염두에 두고 불필요한 주사를 반복하는 경우입니다. 본인은 몰랐다고 해도 보험사는 부당 청구나 과잉 진료 연계로 문제를 삼을 수 있습니다. 실손보험에서는 고의가 아니더라도 청구 내용이 부적절하면 불이익이 발생할 수 있다는 점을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비급여 주사와 실손보험을 두고 우리는 어떤 기준을 가져야 할까요? 첫째, 비급여 주사는 자동 보장 대상이 아니다라는 점을 명확히 인식해야 합니다. 둘째, 주사를 맞기 전 이 치료가 질병 치료의 핵심인지 보조적 선택인지 스스로 한 번 더 점검해야 합니다. 셋째, 반복 주사일수록 보험 리스크는 기하급수적으로 커집니다. 넷째, 보험을 위해 치료를 받는 구조는 결국 본인에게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치료의 기준은 항상 건강이어야 하고 보험은 어디까지나 보조수단이어야 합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비급여 주사제는 현대 의료에서 매우 흔한 치료 수단이지만 실손보험에서는 가장 까다롭게 보는 영역 중 하나입니다. 비급여라서 안 된다도 아니고 주사 맞았으니 당연히 된다도 아닙니다. 보험이 보는 것은 이 주사가 정말로 치료에 필요했는지, 그리고 그 필요성이 의무기록에 어떻게 남아있는지입니다. 비급여 주사와 실손보험 문제는 미리 알고 접근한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결과가 완전히 달라지는 영역입니다. 치료도 보험도 막연한 기대가 아니라 정확한 이해에서 시작해야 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알림 설정, 구독 부탁드려요.